안녕하세요. 코치조입니다. 제 USC 고객님 29일 만에 8.9kg의 체중을 감량하면서 푸시업, TRX, 턱걸이, 스쿼트 모든 운동을 더 잘해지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운동을 잘해진다는 뜻은 근력, 지구력, 이 몸이 건강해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, 초보자는 근력 운동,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. 왜? 체중이 여러분들의 가장 무거운 몸을 들기 때문에. 이거 보세요. 이 어깨 definition, 네, 도 좋아지고, 예, 기분도 좋아지고 완전 happy해졌습니다. 이분 조만간 마이애미 비치 놀러 간대요. 네, 여러분. 네. 고기를 충분히 많이 드세요. 오케이? 필요한 것만. 고기 먹으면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야채, 나물, 국 같은 거 드시고 운동은 체중을 이용한 푸시업, TRX로 턱걸이, 스쿼트만 위주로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. 30분에서 1시간. 그럼 여러분은 근력 늘고 지구력 늘고 건강해지고 힘 생기고 네, 아주 인생 최고의 여러분들의 그런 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아셨죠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파이팅!
Alright, great job. See you tomorrow.